이게 뭐니? 오천? 이 기집애가 진짜. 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? 애초에 약속한 거하고 틀리잖아, 얘기가.
지금 당장 삼억은 무리예요.
처음부터 돈 다 준비됐다고 만나자고 했을 때부터 웬일인가 싶었다.
뭐예요, 이게? 뭐냐고요, 이게?
나영아, 네가 해람이 그렇게 보낼 때까지 너하고 내가 주고받은 통화 내용 여기 다 들어있다. 한번 들어볼래?
그걸 다 녹음했다고요?
그럼 이게 내 돈줄인데. 요즘 휴대폰이 좋긴 좋더라 얘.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녹음이 다 되던데?
나한테 왜 이래요? 나 그동안 그래도 당신한테 할 만큼 했어.
할 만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받은 사람이 정하는 거야. 몰랐어?
맘대로 해요. 나 더 이상 못해.
나영아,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돼.